이것은 썰툰 작가인 내가 초등학생 때 실제로 겪었던 실화이다. 지금은 잘 모르겠지만 그때 당시 우리 초등학교에는 아람단, 보이스카우트, 해양소년단 3개의 단체가 있었다. 난 보이스카우트였고 3개의 단체가 다같이 학교 운동장에서 합숙을 하는 프로그램이 있었다. 그 당시 학교에는 몇 가지 동상괴담이 있었는데 이순신 장군님이 밤 12시가 되면 귀신을 때려잡으러 다니는데 이때 눈이 마주치면 죽는다. 공산당이 싫어요 이승복 어린이는 12시가 되면 학교 안을 돌아다닌다. 앉아서 책 보고 있는 헬렌 켈러의 책이 다 넘어가면 학교가 무너진다. 유관순 열사가 밤 12시가 되면 동상이 태극기를 들고 학교 운동장에 만세를 외치며 움직인다.
대한독립 만세! 대한독립 만세!
등이 있었다. 많은 아이들이 학교에서 텐트를 치고 하룻밤 합숙을 하는 날 괴담들이 사실인지 확인해 보자고 말들이 많았었고 늦은 시간까지 기다렸지만 선생님들의 재촉으로 모두 텐트 안으로 들어가야만 했다. 우리는 모두 괴담을 확인하기 위해 자는 척을 하며 숨죽이고 있었는데 12시가 다 되어 갈 무렵 갑자기 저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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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밖에서 사람의 발소리가 들렸다. 모두가 당연히 선생님이라 여겼는데 그때 갑자기 옆 텐트에서 소리를 쳤다.
유관순 누나 만세!
실제로는 유관순 누나 만세를 외치기 전 유관순 열사에 대한 욕설과 험한 말을 했었다. 그리고 3번 정도 만세를 외쳤을 때 갑자기 나던 발소리가 그쪽 텐트로 뛰어가는 듯 하더니 소리를 외쳤던 옆 텐트에서 엄청난 굉음과 함께 비명소리들이 들려왔다.
유관순 누나 만세!
우리를 포함한 주위에 있던 모든 아이들은 무슨 일이냐며 밖으로 나왔는데 조금 전 유관순 열사 이야기를 하며 소리를 쳤던 텐트가 무너져 있었다. 그런데 주위에는 선생님들이 없었다. 그렇다면 조금 전 밖에서 났던 발소리는 대체 무엇이었을까?
이후에 뒤늦게 달려온 선생님들은 이 자식들! 잠 안 자고 뭐해! 라고 다그쳤지만 그래도 한 선생님께서
이런 날 뭐 어때?
라며 1시간 정도 자유시간을 주셨다. 그 이후 모두 밖으로 나와 괴담 이야기로 떠들썩하였고 12시부터 1시까지 거의 모든 아이들이 운동장에 나와 학교 이곳저곳을 살피며 괴담이 사실인지 확인하고 있었다. 그런데 학교 안쪽에 무언가 이상한 것이 있었다. 4층 계단 쪽 사람 형체가, 그것도 여자가 소복을 입은 모습이 분명히 보였다. 그 이상한 형체에 아이들은 하나둘 모이기 시작하였고 거의 모든 아이들이 목격하였다. 다들 수근수근하였고 그 그림자는 우리가 1시에 텐트에 돌아갈 때까지도 그 자리에 계속 있었다. 마침 선생님들이 오셔서 그 형체를 확인하시고는 야, 이 녀석들아! 착시현상이야! 하곤 우리들을 텐트로 보냈지만 뒤를 돌아봤을 때 선생님들 얼굴이 분명 두려움에 떨고 있었다. 왜였을까? 그 하루 합숙으로 인해 한동안 우리 학교는 떠들썩하였다. 다만 이러한 괴담 때문인지는 모르겠지만 요즘 학교에는 동상이 없는 것 같다. 우연치 않게 내가 다녔던 학교를 방문해보니 내가 다녔던 학교에도 동상들이 다 사라져 있었다.